자, 앉아보세요.
네.
오늘 뭔가 좀 몸이 좀 무겁다. H로
이거 두 번째 아니에요?
응? 그건 2학년.
이거
수업, 이거 다 내가 수업 때 쓰는 책이야.
요건 아니에요?
네?
요거.
이것도 2학년 거. 내한테 아마 3학년 게 없어졌나 보다. 출판사에 하나 더 발라야 되겠다.
달라 한다고요?
도서용 책으로 하나씩 준비해.
죽여요?
우리가 수업할 때마다 책을 새로 살 수는 없잖아요. 자, 결국 11번은 뭐야? 계수 비교하는 문제죠. 그죠? 계수 비교하는 문제인데, 그래서 얘는 뭐 분석할 여지가 별로 없어요, 사실은. 그죠? 그냥 다 전개해서, 그죠?
네.
하는데, 근데 이제 보통 나한테 하라면 어떻게 하냐면 나는 나누기는 보통 넘겨버려요. 그냥 곱하기로 고쳐서 합니다. 나누기는.
네.
자, 일단은 아이고, 너무 복잡하다. 일단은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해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고쳐서 정리해 볼게요.
네.
자, 여기서 일단은 마이너스 3에 x제곱에 y세제곱에, 자, 일단은 분석하자면 나누기 여기 있죠? 나누기 요걸 넘길 거야.
네.
넘길 거고, 결국에 나는 뭐야? ABC를 구하는 거죠. ABC.
네.
맞습니까? 이 ABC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작전을 세울 수 있을 것인가? 그냥 비교해서 x는 x끼리 비교해서 y는 y끼리 비교해서, 그래서 ABC가 서로 같은 서로 등호 등식을 활용해서 ABC를 구할 수가 있겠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서로 비교하여서,
A가 제일
근데 비교를 할 건데 이 비교를 그냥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 그냥 쭉 다 전개해가지고 같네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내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해도 되겠죠.
가. 네.
맞습니까? 또 손이 덜 피곤하려면 필요한 것만 골라 하는 것도 괜찮은 방식이에요. 물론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네.
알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하나씩 비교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씩 비교하는 방법을.
네.
우선은 곱하기 넘겨서 하면은 이거의 a제곱 곱하기 6에 x의 b제곱 그 다음에 y 4제곱이죠. 이거 분의 5. 요거는 c의 xy의 세제곱 곱하기 요거 제곱 바로 풀어버리면은 9분의 5의 제곱 그 다음에 x의 4제곱 y의 제곱 되겠죠.
20. 4제곱.
자, 첫 번째 일단은 계수끼리 계수끼리만 한번 생각해 볼게요. 계수끼리만.
네.
계수끼리, 자, 색깔 빨간색 할게요. 여기 마이너스 3에 무슨 제곱? A제곱 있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6분의 5가 있죠.
네.
요거랑 여기 있는 C랑 여기 있는 9분의 25랑 같아야겠죠. 근데 아직 이거 다 바로 못해.
네.
왜냐면은 일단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가 없어요.
네.
맞습니까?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없어서 일단 요거는 이렇게 적어 놓자. 마이너스 3에 A제곱 곱하기 6분의 5 요거랑 C 곱하기 9분의 25랑 같다.
A가 4요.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5랑 25 이렇게 해서 얘는 일단 5가 되겠죠. 5가 되고 여기서도 약분시켜 놓으면은 일단은 얘는 2랑 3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빠질게요. 더 할 수 없으니까.
네.
그 다음에 x끼리 한번 비교해 봅시다. x끼리. 이게 양변이 같다는 거는 x끼리만 해도 같아야 한다 이야기죠.
네.
그죠? 그래서 x끼리만 해도 같아야 되기 때문에 자, x 한번 모아볼까요? 좌변에서 x제곱의 2a죠. x 2a제곱 맞습니까?
네.
그래서 색깔 다르게 해볼까? X의 2a제곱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xb제곱인데 이건 빼기죠.
네.
나누기지, 나누기. 나누기고 여기는 x가 있고 여기는 x4제곱 있고 맞습니까? 그래서 x의 2a제곱에서 마이너스 b제곱이죠.
마이너스.
이렇게. 그죠?
네.
요거는 뭐랑 똑같다?
5 X의 5제곱.
X의 5제곱이 똑같죠. 여기서 아 뭐야? 2a 마이너스 b는 뭐랑 똑같다?
5.
5랑 똑같다는 어떤 사실을 얻을 수 있겠죠.
네.
이번에 이제 y만 해볼게요. Y만. 자, y만 해보면은 요거는 색깔 바꿔서 y의 3a 제곱이죠.
근데 X가 1인 어떡하지?
여기 y 4제곱 있죠?
네.
여기 y의 세제곱 있고요. 여기 y제곱 있죠.
네.
그러면 또 어떻게 돼요? 얘는 y 3a 제곱에서 이 4만큼 빼야겠죠.
네.
그래서 y의 3a 빼기 4 요거는 y의 5제곱이죠.
Y의 5제곱.
여기서 a 구할 수 있겠네.
A는 9요.
그죠? 옳지.
아니, A는 3이네.
3a가 9니까 따라서 a 얼마죠?
3.
3. 여기 대입하면 b 구할 수 있죠? B 얼마 나와요? b는 1이죠.
B는 1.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이제 c도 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a, b, c 구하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결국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얘는 뭐야? 비교해서 왼쪽과 오른쪽 잘 정리해서 비교하자는 건데, 근데 그 비교하는 방법이 조금 더 우리가 편하게 하려면 이런 방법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네.
이해되겠습니까?
네.
자, 필요한 부분, 핵심적인 부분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 문제는 12번입니다.
정리 안 해도 돼?
네?
정리 안 해도 되겠어요?
아, 이거는요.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약간 그거 같은데, 연산 실수요. 연산 실수. 이거는 이렇게 하는 실수 같지. 아, 절대등급 노트로 바꿔가지고.
자, 일단은 이거 요지는 뭐냐면요. 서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거죠. 그죠? 여기에 보시면은 이 기비바이트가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1 메비바이트 어떻게 된 거야? 2의 10제곱에 또 2의 10제곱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2의 20제곱인가?
맞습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1 기비바이트가 2의 10제곱 바이트죠.
네.
맞습니까? 그럼 얘를 우리가 뭘로 바꿀 수 있다? 얘를 우리가 2의 10 뭐야?
저거 연결할 수 없어요?
그거 기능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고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네.
그죠? 그러면 얘는 뭐야? 2의 20제곱 바이트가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쭉 계속 달아서 갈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걸 눈치채야 됩니다. 그러면은 1기비바이트 안에는 2 메비바이트가 몇 개 들어야 되냐? 기비바이트를 메비바이트로 나누면 되겠죠.
네.
나눌 건데, 자, 그 전에 기비바이트 안에는 메비바이트가 몇 개 들어가느냐? 일단 2의 10제곱에 메비바이트가 있죠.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예요. 얘는 일단은 2의 메비바이트, 그죠? 이거 분해. 그러니까 또 우리가 단위만 통일시키면, 그죠? 단위만 통일시키면 얼마든지 비교 가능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 볼 때는 최대한 단위를 내가 필요한 곳에 통일시키는 거에 주력하시면 됩니다. 보통 문제는 단위 통일.
네.
자, 그러면은 뭐냐면은 1, 이거 현재는 이거 분의 1 기비바이트죠.
네.
이렇게.
네.
그런데 현재 나누기 할 수 없는 이유가 뭐예요? 기비랑 메비랑 단위가 달라서죠.
달라요.
그러면은 가급적이면 기비를 메비로 고치는 게 쉽겠죠. 1 기비바이트는 몇이죠? 2의 10제곱에.
2의 10. 그러면은 2의 9제곱이야, 메비바이트.
그렇지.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단위도 단위끼리 나눌 수 있고요. 이렇게 단위끼리도 서로 약분 가능합니다.
네. 아, 네.
그죠? 이 단위가 약분 안 되면은 그때 단위가 남는 거지.
네.
그죠? 그래서 나누면 어떻게 되지? 2제곱 되겠죠.
9제곱.
그래서 얘는 얼마 남아요?
2의 9제곱.
2의 9제곱까지 개만큼 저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거를 안 해도 돼요? 그거더라.
저 제곱을 설명 안 해도 돼요?
숫자로요? 고치면 어떻게 돼?
아, 이거
뭐 얘는 사실 똑같은 거니까. 그죠?
네, 외우셨어요?
응?
외우셨어요?
나는 외우고 있죠. 2의 8제곱 256, 2의 9제곱 512, 2의 10제곱 1024, 2048.
21제곱은요? 얘 24, 아,
요까지만 외우고 있습니다. 요까지 제일 많이 써가지고. 자, 그 다음에 몇 번이에요?
그 다음이요.
2번인가?
네. 21쪽에 2번. 오늘 다 못할 것 같은데요, 틀린 거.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다음 시간에 절대등급만 해야겠다.
자, 이거는 왜 틀렸을까?
맞네.
이거 뭐야?
저걸요?
7의 1제곱 할까? 결국 얘도 뭐야? 이거 양쪽 같은 거죠?
7의 6제곱이요.
같은 거에 비교하면은 지수끼리 비교하면 A 구할 수 있죠?
네.
그렇지, 6제곱 하면 되고, 요거는 뭐예요? 이게 보는 순간 얘는 뭐야?
저거 16개요.
5의 15제곱이 5개니까 16제곱이죠?
응.
또 비교해서 B도 구할 수 있죠? 이거 <laughs> 왜 틀렸어?
몰라요.
비교하면 C도 구할 수 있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ABC 구해가지고 저 A 얼마? 바로 암산도 하면 되겠다. A는 6, B는요? 16, 그죠? C는 243제곱이 3의 몇 제곱이지?
C는?
3의
120제곱인가 저거?
5제곱이죠.
네.
그러면 5 곱하기 5 곱하기 5니까 3의 125제곱이죠.
아, 125제곱.
C는 125가 되겠네.
엄청.
그죠? 이제 어떻게 돼? 대입하면 되죠? 대입해서 16 곱하기 125.
여기서 계산을 틀린 건가?
여기서 6, 이거 틀린 것 같네. 여기에 몇 자릿수인가? 그죠? 어떻게 하면 되죠?
네.
10에 거듭제곱 묶어내면 되겠지.
2의 4제곱이고요.
요거는 2에 곱하기 10의 세제곱에 6제곱이죠.
네.
왜냐면은 여기 2의 4제곱이고 얘가 5의 세제곱이니까.
맞죠? 네.
그래서 요거는 2의 6제곱에 10의 18제곱이죠.
그러면은 2의 6제곱만 구하면 64.
2의 6제곱이 얼마지? 64죠? 64 뒤에 0이 몇 개 있어요?
18개.
18개 있는 거죠. 몇 자리겠어요?
20짜리요.
계산할 수 있죠.
응?
그죠? 자, 그 다음 문제 갑시다.
그 다음은 22쪽에 5번이에요.
자, 5번 같은 문제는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5번 같은 경우는 팩토리얼인가?
요거 factorial인데 이런 factorial을 우리가 잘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뭔데요? 뭔데요? 지금 짜증나는 건가요?
잠깐만.
그런 방법이 설마 없었나요?
자, 일단 2의 거듭제곱만 알아보는 방법은 1부터 16까지 모든 짝수 안에는 다 2가 하나씩 있죠.
네. 네.
맞습니까? 1부터 16까지 모든 짝수 안에는 2가 하나씩 있기 때문에 나누기 한번 해주면은 8개 맞습니까?
네.
이 8개만큼의 2의 배수가 나오겠죠.
네.
맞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8개의 2의 배수 안에 다시 또 2, 4, 이 8개 안에는 또 2의 거듭제곱이 있는 애들도 있겠죠.
네.
4의 배수들.
네.
맞습니까? 나누기 했으니까 이 8을 한 번 더 어떻게? 한 번 더 나누기 해주면은 이 안에 또 4개의 4의 배수가 있겠죠.
아니요. 네.
또 이 안에는 또 8의 배수도 있겠지.
네.
또 한 번 더 나누기 해주면은 어떻게 돼요? 또 그러면은 이 안에는 또 2개의 8의 배수가 있었겠죠.
둘. 네.
또 얘 나누기 한 번 더 해주면은 1개라는 16의 배수가 있었겠지.
16의 배. 네.
맞습니까? 2의 배수에서 일단 8개의 2를 추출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4의 배수에서 4개를 더 추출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8의 배수에서 2개를 더 추출할 수 있고, 왜냐면 이거는 2의 1제곱이 끝나버리고 얘는 2의 제곱들이고 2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요거 4개를 더한 게 뭐가 되겠어요?
네.
요거 4개 더한 게 바로 2의 배수의 총 개수가 되겠죠.
네.
그래서 얘는 몇 개가 되겠어요? 더하면은 15제곱이 되겠지.
15개?
이해되겠습니까?
네.
두 번째, 똑같은 방식으로 이 16가지 중에는 나누기 3 하면은, 잠깐만요. 자, 나누기 3 하면 몫이 얼마 나오죠? 5 나오죠.
네.
나머지는 버려요. 나머지 필요 없는 거야.
네.
그럼 이 안에 지금 3의 배수가 5개 들어있는 거죠.
네.
다시 또 이 3의 배수 안에는 또 9의 배수도 있을 거니까 3을 한 번 더 나눌 거예요.
네. 네.
한 번 더 나누기 3 하면 어떻게 되죠?
2요.
몫이 1 나오죠.
아, 맞네.
1 나와 나머지 버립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그러면 이 안에 3의 배수 몇 개?
6개?
6개 있는 겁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면 되겠지.
네.
됐습니까? 그러면은 5의 배수는 16을 나누기 얼마? 5로 나누겠죠?
네.
5로 나누면은 몇 개? 몫이 3개죠.
네.
이 안에는 그러면은 5의 배수가 3개 들어있고 나누기가 더 못하죠?
네.
끝이에요. 5 몇 개?
네, 끝났네.
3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지? 7까지 가능하죠. 7까지.
근데 쟤네는 필요가 없지 않나요?
아, 맞네. ABC까지 구하면 되겠네. 그럼 끝났죠.
네.
됐습니까?
23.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23쪽에 10번 했는데.
23쪽에 10번.
네.
자, 이것도 왜 틀리셨을까? 그죠? 이게 4자리 자연수의 형태가 되겠지.
네.
그러니까 일단 4자리 자연수다. 그럼 얘는 또 뭐 a 곱하기 뭐 10의 뭐 제곱 이렇게 했을 때 어쨌거나 그 뒤에 총 합해서 보기엔 4자리가 돼야겠죠. 그죠?
네.
그것도 올려야 되고요. 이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은 모두 몇 개인가? 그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뭐요?
요게 누구와 누구 사이인가요? 4자리면은 적어도 10,000 이상이죠.
네.
아, 1000 이상이 1000. 1000보다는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 작죠?
9999?
그냥 만이라 합시다. 만. 이렇게.
네.
얘보다 작다. 이렇게. 얘가 이 사이에 들게 하는 x 구하면 되겠죠.
아, 네.
이해되겠어요? 일단 그렇게 판단하고 문제를 접근하면 되겠네. 그죠? 이런 건 사실 어려운 게 아니야. 왜냐면 생각 한 번에 문제 풀이가 거의 다 나오잖아.
네.
맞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얘는 16의 x제곱이랑 요거는 8의 x제곱이죠. 이렇게 곱하기 3 곱하기 5의 세제곱이고요.
2x.
요거는 옳지. 2의 3 곱하기 2의 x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되겠죠.
네.
얘를 여기 집어넣읍시다. 그러면은 1000이 있고
5의 세제곱을 일단
1000은 10의 세제곱, 그 다음에 네 세제곱, 그 다음에는 10의 4제곱이죠.
2의 세제곱으로 나눠야겠네요. 8이랑 80으로 되겠네요.
5의 세제곱 나누면은 여기는 2의 세제곱 8이고 3 곱하기 2의 x제곱이 되고 여기는
8, 80.
2의 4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남죠. 그죠?
80 아니에요.
그 다음에 네 80, 80으로 하자. 80하고 3 나눌게요. 나누기 3. 얘는 그러면 3분의 8이죠.
3분의 8.
얘는 3분의 80이죠. 대략 3분의 8 얼마냐? 2자 얼마죠?
네, 얼마?
3분의 80 얼마죠?
대략 60, 아니다. 20
26점 얼마인가요?
점 얼마 나왔어요.
이렇게 되겠지. 이 안에 들어가는 2의 거듭제곱 찾을 수 있죠.
네.
2의 몇 제곱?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까지 될 수 있죠.
2의 제곱부터 2의 네.
맞습니까? 몇 개 되겠어요? x는 2랑 3이랑 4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죠?
3개.
3개. 그러니까 요 발상하면 돼요. 네 자릿수네. 나도 처음에는 이거를 10의 거듭제곱 표시할까 하다가 그냥 1000하고 만 사이다. 요 아이디어 맞습니까? 네 자릿수니까 1000하고 만 사이다. 이런 아이디어를 끄집어내는 게 제일 낫겠죠.
네.
이해되겠습니까?
네.
네. 자, 한 개만 더 하자.
23쪽에 12번이요.
12번.
23쪽에 12번.
아, 요런 문제도 굉장히 자주 나오죠. 어떻게 풀 것인가? 결국 뭐예요? A가 이렇게 돼 있고 B가 이렇게 돼 있고 이거를 AB로 표시하라 하죠.
네?
맞습니까? 그러면 잘 봤을 때 결국 여기 있는 뭔가를 더 대입해서 문제를 풀겠죠.
네.
맞습니까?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은 대입을 잘할 것인가?
36분의 A로 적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대입을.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내가 해달라면은 24라면 결국 어떻게 해야 돼? 24는?
어, 어,
24는 결국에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잖아요.
네.
맞습니까?
예.
그거의 x제곱이니까 이 친구는 결국 2의 3x제곱 곱하기 3의 x제곱이죠.
네. 아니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에서 일단은 봤을 때 여기 6의 x제곱 보이죠?
네.
여기 12x제곱 보이죠?
네.
가급적이면 여기 대입하기 쉽게 요것도 6의 x제곱은 얼마 얼마, 그죠? 그 다음에 12의 x제곱은 얼마 얼마 해서
저렇게 했는데.
얘를 대입하는 게 낫겠죠.
네.
얘를 대입하는 게. 자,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요거 두 개 나누면은 우리가 2의 x제곱 구할 수 있죠.
네.
요거 두 개 나누면 우리가 2의 x제곱도 얼마인지 구할 수 있고, 요거 두 개 합쳐서 이거 만들면 되겠지.
네.
이런 판단하면 끝났어요. 그죠?
오, 나머지
자, 갑니다. 요거는 어떻게 되지? 36분의 A죠.
36분의
요거는요 12분의 B가 되겠죠.
12분의 B요.
요거 나누면요 12분의 B를 36분의 A로 나누니까 요거는 12분의 B 곱하기 A분의 36 이렇게 되겠죠.
3, 네.
이번 얼마지? 요거 3이니까 A분의 3B가 되겠죠.
A분의 3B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결국에는 얘는 2의 x제곱 곱하기 12x제곱이니까 요거 두 개 곱하면 되겠죠.
네.
그죠? 곱할 거니까
12A 분의
a분의 3b 곱하기 12분의 약분해가지고 계산 마무리하면 되겠죠.
12A분의 3의 B제곱이다. 네.
그죠? 자, 여기까지.
4A분의 B제곱.
자, 여기까지 이해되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틀린 문제 고쳐오시고요. 고쳐오시고
아유. 나머지는요? 다음 시간에요.
틀린 거 다 풀고 그러면 이제 숙제 끝났죠?
오, 뭐야, 됐네? 아, 아닌데요?
아, 아직 안 했네.
이거 다음 시간에요?
자, 내일까지 31쪽까지 풀기 해보자. 31쪽까지.
또요?
예.
틀린 것도요?
틀린 거는 놔두세요.
네?
5월 1일이니까 17일까지 이렇게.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